한국 내에서 일반적으로 거래되던 고미술품의 놀라운 실체가 밝혀지면서 관련 학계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특히 중국은 그들의 눈앞에서 소중한 보물을 놓친 것에 대해 큰 후회를 표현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중국에서 벗어나 한국으로 우연히 유입된 이 보물은 과연 무엇일까요? 1992년과 1993년 사이에 한국의 골동품 수집가인 안 선생님은 중국의 요녕성 부신시를 방문하며 골동품을 취득했습니다. 그는 한 상점에서 몇몇 아이템을 구매했고 이를 몇 년간 보관한 뒤에 2005년 7월 20일에 다른 한국 골동품 수집가인 석 선생님에게 팔았습니다. 석 선생님이 이 아이템들을 가방에 담아 국경공항에서 엑스레이 검사를 받았고 아무 문제 없음을 확인받은 후 8월 18일에 인천공항을 통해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는 완전히 정상적인 해외 골동품 이동 과정이었습니다. 석 선생은 중국에서 구입한 골동품에 크게 값어치를 두지 않았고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그것을 다른 수집가인 김 선생에게 매각하였습니다. 김 선생 역시 이를 조 선생에게 전달했습니다. 이렇게 안 선생으로부터 시작되어 석 선생, 김 선생 그리고 마침내 조 선생에게 이르게 된 이 중국 시골의 골동품은 한국의 수집가들 사이에서 거래되며 그 과정에서 보여진 상황은 일반적인 골동품의 거래 현황일 뿐이었습니다. 이 골동품의 최종 소유자인 조선생은 그 골동품을 특별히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서 그냥 집안에 전시해 두었습니다. 이 도자기 골동품은 그의 집안에서 잡동사니들을 보관하는 용도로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즉 그는 이를 특별히 소중히 여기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서 2005년 12월 24일인 크리스마스 이브 저녁에 그는 평소처럼 텔레비전을 보고 있었는데 그의 시선이 우연히 도자기에 머물렀습니다. 조선생은 어느 날 무심코 자기가 가진 도자기를 들여다보다가 특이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도자기 표면에는 꽃무늬 같은 독특한 문양이 새겨져 있었는데 자세히 들여다보니 그것이 마치 중국의 고문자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조선생은 이건 꽃이 아니다라는 결론에 이르렀고 그것이 무엇인지 확인하기 위해 대중언어 연구소의 박대전 소장을 찾아갔습니다. 박대전 소장은 도자기를 한눈에 보자마자 경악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도자기 바닥에 새겨진 그 글자가 은상시대 복사 전문 용어임을 즉시 알아챘기 때문이었습니다. 박대전 소장이 조선생의 추측을 듣고 생각해보니 이 도자기는 실제로 3000년 전에 존재했던 중국의 고대 국가인 은나라에서 사용되었던 제신홍도관 유물일 가능성이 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박대전 소장은 이를 당장 확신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는 지난 15년 동안 갑골문을 연구하면서 100여 건의 갑골문을 검토해 보았지만 이 도자기에 새겨진 글자는 특히 해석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 도자기가 3000년 전의 유물일 가능성이 있다는 가정하에 연구를 시작하였습니다. 끊임없이 연구에 몸을 담은 결과로 홍도관 경부상의 갑골문자 60개를 정확히 해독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 내용은 다음과 같았죠. 조왕 문정과 부왕 제을이시여, 문을 물리치기 위해 전국에 제사를 올리면 우리의 군대가 승리를 얻을 수 있을까요?
정수에 제사를 올리면 재앙을 피할 수 있을까요? 왕이 성조를 검토하고 판단을 내릴 때 그의 지혜가 빛을 발하니 나는 문의 세력을 진압하고 나라를 평화롭고 조용하게 이끌 것이며 승리를 얻은 후에는 서업을 투여할 것이며 재앙은 능히 피할 수 있을 것입니다. 60개의 글자가 적힌 도자기에 대한 해석 결과 이는 3000년 전에 전쟁을 준비하고 있는 주왕과 주후서백을 매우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도자기가 진짜라면 이는 세계에서 유일한 국보급 유물이 될 것일 텐데요. 2006년 2월에는 박대전 소장이 이 도자기에 새겨진 갑골문에 대한 연구 논문을 공개했습니다. 그러나 갑자기 나타난 3000년 전의 유물에 대하여 많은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가장 큰 의혹은 이 도자기가 조작된 가짜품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갑골문이 처음으로 발견된 시기는 1899년이었기 때문에 이보다 더 이른 시기에 만들어졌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다면 이 도자기가 진품이라는 것을 입증할 수 있을 것이었죠. 그래서 이 도자기에 대한 연대를 확인하기 위하여 열석 광검측을 실시했는데요. 2008년 3월에는 홍콩 성대와 상해박물관에서 이 도자기에 대한 열석 광검측을 진행했는데 두 곳에서 나온 결과가 매우 다르게 나왔습니다. 홍콩 성대에서는 1465년 전에 만들어진 진품이라는 결과가 나왔으나 상해박물관에서는 100년 안에 만들어진 모조품이라는 완전히 다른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다른 결과에 대하여 상해박물관은 한국을 방문하여 2차 검증을 진행하였으나 2차 검증 결과 역시 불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결국 이 골동품은 480년 전의 시점에서 영국의 옥스퍼드 대학으로 보내져 최종적인 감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2012년 2월 26일에는 옥스퍼드의 감정사들이 한국에 직접 방문하여 시험 샘플을 채취하였습니다. 그 후 옥스퍼드에서는 놀라운 발표를 했습니다. 이 홍도관이 발굴된 지 이미 20년이 지나 연대가 떨어져 있을 것으로 예상되었지만 실제로는 2700년 전의 물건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는 2700년 전 은나라의 도자기라는 것이며 실질적으로 세계적으로 중요한 국보급의 보물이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일반적인 골동품이 이처럼 국보급의 보물이 되었다는 사실에 학계와 한국 모두가 놀랐지만 가장 놀란 곳은 중국이었습니다. 중국의 역사에서 최초의 왕조인 상나라가 마지막으로 수도를 이전한 곳이 은이라는 이름의 도시였기 때문에 이를 은나라라고도 부릅니다. 은어와 갑골문이 발견되기 전까지는 이는 단지 전설에 불과했습니다. 이는 중국에게 굉장히 중요한 역사적 사건이지만 2000년 전의 사건이기 때문에 그 시절의 유물들이 쉽게 발견되지 않습니다. 그런 유물이 발견되었다는 소식에 중국은 당연히 흥분할 수밖에 없겠죠. 그런 유물이 원래 중국에 있었으나 한국으로 팔려갔고 그 정체가 밝혀져 한국의 소유가 되었다는 사실에 중국은 얼마나 분노했을까요? 홍도관이라는 국보급 보물에 대한 관심은 대만에서도 뜨거웠습니다. 그렇다면 이 홍도관, 즉 국보급 보물의 가치를 어떻게 평가할 수 있을까요?
2012년 기준으로 최소한으로 평가해도 1,500억 원 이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는 최소한의 가치일 뿐 실제로는 그 가치를 부르는 만큼 받을 수 있는 값어치라고 하네요. 평범하게 보이는 이 골동품이 갖고 있는 놀라운 가치, 충격적이지 않나요? 그런데 이처럼 믿기 힘든 정체를 감추고 있던 골동품들은 세계 곳곳에 수없이 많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영국의 한 80대 할머니가 요양원에 입소하면서 40년 동안 집 앞에 두었던 중국산 꽃병을 경매에 붙이게 되었습니다. 이 꽃병은 시간이 지나며 많은 흠집이 나고 낡아 보이는 상태였기에 낙찰가는 겨우 200파운드, 약 30만 원이었습니다. 그러나 꽃병을 구입한 사람이 꽃병의 바닥에 이상한 도장이 찍혀 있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이를 감정해보니 이 꽃병이 단순한 꽃병이 아니라 19세기 청나라의 7번째 황제 가경자를 위해 제작된 보물이었음이 드러났습니다. 정체가 밝혀진 이후 이 꽃병은 다시 경매장에 오르게 되었고 30만 원에 산 꽃병이 11만 파운드, 즉 약 1억 6천만 원에 팔렸습니다. 영국에서는 1파운드의 산 꽃병이 청나라의 6대 황제 건륭제를 위해 제작된 특별한 꽃병이라는 사실이 밝혀져 1파운드 꽃병이 8만 파운드, 약 1억 2천만 원에 팔렸다고 합니다. 또한 독일의 한 가족은 테니스공을 담아두던 청동 그릇이 청나라 시대의 유물임이 드러나 별 볼일 없던 청동 그릇을 49억에 팔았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가끔씩 골동품 중에서 이처럼 진정한 보물이 발견된다고 합니다. 여러분의 집에도 오래된 물건이 있으신지요? 있다면 한번 감정을 받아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여러분의 집에도 숨은 보물이 있기를 기원하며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